A 문제는 반의어를 고르는 문제였는데요. 게임으로 문제 풀이를 준비해 봤습니다. 방법은 단어를 클릭을 하면 3초 뒤에 반의어가 화면에 나타납니다. 여러분은 3초 동안 반의어의 뜻과 반의어를 생각해 봅시다. 그런 다음에 소리 내어서 따라 읽어봅니다. 그럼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Awake, awake, 아직 잠들지 않은. 반의어는 asleep, 잠이 든, asleep이 맞습니다. Ugly, ugly, 못생긴. Beautiful, 아름다운. Interesting, interesting, 재미있는. Boring, 지루한. Dark, dark, 어두운. Bright, 밝은. Easy, easy, 쉬운. Difficult, 어려운. Messy, messy, 지저분한. Clean, 깨끗한. Hot, hot, 더운. Cold, 추운. Wrong, wrong, 잘못된. Right, 옳은. Safe, safe, 안전한. Dangerous, 위험한. Same, same, 같은. Different, 다른. Cheap, cheap, 값이 싼. Expensive, 값이 비싼. True, true, 사실인. False, 틀린. Light, light, 가벼운. Heavy, 무거운.
High, high, 높은, low, 낮은. Long, long, 긴, short, 짧은. Small, small, 작은, big, 큰. Noise, noise는 noisy로 정정하겠습니다. Noisy, 시끄러운, quiet, 조용한. Weak, weak, 약한, strong, 강한. Dry, dry, 건조한, wet, 젖은. Hungry, hungry, 배고픈, full, 배부른. Narrow, narrow, 좁은, wide, 넓은. Thin, thin, 마른, fat, 뚱뚱한. Early, early, 이른, late, 늦은. Slow, slow, 느린, fast, 빠른. B번 문제는 알맞은 단어를 골라 문장 완성하기입니다. A에 나온 단어들 중에서 고르면 됩니다. 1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번. Your room is blank. You should keep it clean. Keep it clean의 뜻은 무엇을 깨끗하게 하다 뜻입니다. 너의 방은 어떠어떠하다. 너는 깨끗하게 유지해야 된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깨끗한의 반의어인 messy, 지저분한 뜻의 messy가 가장 적절합니다. 2번 The two dishes look the same. 두 음식이 같아 보인다. But 하지만 taste blank. 어떠어떠한 맛이 난다. Taste 뜻은 어떠어떠한 맛이 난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same, 같은 이라는 뜻의 same과 반의어인 여기서는 different, 다른 뜻의 different가 가장 적절합니다.
3번. The shoes look expensive. In fact, they are blank. 그 신발은 expensive, 비싸 보인다. In fact, 사실 그 신발은 어떠어떠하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expensive, 비싼의 반의어인 여기서는 네, 싼 뜻의 cheap이 가장 적절하겠습니다. 4번. I think the movie is blank, but my brother thinks it is boring. 여기서 빈칸에 들어갈 단어 알아보겠습니다. 내 생각에 그 영화는 어떠어떠하다. 하지만 내 남동생은 boring, 지루하게 생각한다. 지루한의 반의어는 무엇일까요? 네, interesting, 흥미로운이 가장 적절하겠습니다. 그 다음, Yena is too blank to wear this t-shirt, but Hannah is too big to wear it. Too to의 뜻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부정의 뜻입니다. 예나는 너무 blank해서 이 티셔츠를 입을 수가 없지만 하나는 너무 커서 그것을 입을 수가 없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바로 big의 반의어인 small이 가장 적절합니다. 여기서 thin을 고를 수도 있는데 thin은 체형이 마른의 의미로 fat, fat, 뚱뚱한가 가장 반의어로 적절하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는 big과 반의어인 small이 제일 정답에 가깝습니다. 그 다음 This place is dangerous. Move to a blank place. 이 장소는 너무 위험해. 그래서 이 장소와 위험하지 않은 의미의 dangerous와 반의어인 safe, 안전한이 가장 적절하겠습니다. 7번 It is very hot. 매우 덥다. I need some blank water. 여기서 hot의 반의어가 제일 적절하겠죠. Hot의 반의어는 cold, 시원한 물이 필요해. 마지막 문제입니다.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서 반의어 완성하기 문제입니다. 자, 단어들 앞에 특정 철자, 즉 접두어를 붙이면 뜻이 바뀌는 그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아래 선 안에 있는 접두어들이 바로 반의어를 만들 수 있는 장치들인데요. 1번부터 풀이해 보겠습니다. 1번 행복한 의미의 happy의 반의어는 우리말로는 불행한이죠. 불행한의 의미로 접두어를 붙이려고 하면 어떤 게 제일 적절할까요? 정답은 unhappy, 불행한 뜻입니다. 그 다음 2번 가능한 의미의 possible은 불가능한 의미로 반의어를 만들 수 있겠죠. 불가능의 의미의 접두어는 im, impossible, 불가능한 뜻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3번 regular, 규칙적인 의미인데 규칙적인의 반대 뜻은 불규칙적인이죠. 불규칙적인 단어는 접두어로 ir, irregular, 불규칙적인 의미로 만들 수 있습니다. 4번 dependent, 의존적인 뜻인데 의존적인의 반대말은 독립적인이죠. 독립적인은 접두어로 independent, 독립적인 의미로 만들 수 있습니다. 5번 honest, 정직한 의미인데 정직한의 반대말은 정직하지 못한이죠. 영어로 접두어는 dishonest, 정직하지 못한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6번 polite, 예의 바른 뜻인데 예의 바른의 반대말은 무례한이죠. 무례한 단어로 만들 수 있는 접두어는 impolite, impossible과 같은 의미로 im을 여기 붙이게 되면 반의어로 바뀌게 됩니다.